보험조사관 구경이, 연쇄살인마 송희경 두 캐릭터가 이야기를 이끌어갑니다. 이름에서도 느껴지듯이 현재 둘은 대립구도입니다. K가 살인을 저지르고 보험조사관 구경이가 그 뒤를 쫓는 설정입니다. K는 계획과 실행이 완벽한 살인마입니다. 저 사람은 죽어도 싸다, 죽일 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무런 꺼리낌 없이 살인을 저지릅니다. 그런 K를 쫓는 구경이도 만만치 않습니다. 범죄 상황에 대해 끝까지 의심하고 추리하여 사건을 재조립하여 해결하는 능력이 대단한 캐릭터입니다. 2화까지는 이 두 캐릭터들의 대립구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가 전개될수록 중요한 역할로 될 것으로 예상되는 용국장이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으로 가장 힘있는 인물인데요. 아직까지는 미궁의 인물로 나옵니다. 앞으로는 구경이, K, 송국장 이 세 캐릭터가 극을 이끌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드라마의 주요 인물들은 여성 캐릭터입니다. 주요 여성 캐릭터들을 보좌하는 것은 남성 캐릭터입니다. 남성 중심 서사가 지겨웠던 시청자들에게 인물 설정만으로 꽤 흥미롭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각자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구경이는 잘나가던 경찰이었지만 폐인이 되었습니다. K는 연극 배우이자 연쇄살인마이자 정신과를 다니는 환자이기도 합니다. 용국장은 국내 1위 봉사 기부단체 이사장이긴 하지만 뭔가 꿍꿍이가 있습니다. 구경이의 조력자 산타는 왜 말을 안 하는지, K의 조력자 건욱은 왜 K를 돕는지 하나하나 풀어가는 이야기 보따리가 궁금합니다. 미장센이 너무 좋습니다. 보통의 드라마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영상미입니다. 거액의 제작비로도 나올 수 없습니다. 세심한 콘티와 감독의 참신한 연출력이 없다면 느낄 수 없는 장면들입니다. 트렌디합니다. 가끔은 생뚱맞게 인터넷 밈들이 나와서 당황스럽지만 자연스럽게 드라마에 어울리게 만듭니다. 결코 평범하게 풀어가지 않는 감독과 작가의 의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드라마의 소재는 범죄입니다. 그러나 철저하게 수사하는 것은 공권력이 아니라 보험회사입니다. 거액의 보험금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용국장은 기부단체 이사장입니다. 미디어에 노출되는 기부 모습으로 실제 모습을 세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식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어긋날 때가 많은 자본주의 사회의 아이러니한 상황을 비꼬았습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가 전하는 메시지도 기대됩니다. 꽤 자극적인 소재를 사용합니다. 2화까지 나온 소재만 해도 연쇄살인, 성매매, 미성년자와 교사의 의심스러운 관계입니다. 죽일 놈들 천지인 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구경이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